너도 나처럼 여기가 그리웠니? 야, 그렇게 얘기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이시르님이 들을지도 모르잖아. 테라진을 얻으려면 베이시르님 도움이 필요하다고. 좋아, 예전 장비가 거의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할 일이 많고 네가 도와줄 일도 많으니까 괜히 일을 망치지 마.
계속하세요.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로봇 친구들이 이 고기 덩어리들보다는 훨씬 우월하지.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후방 지원.
간헐천이 곧 활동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바로 게리를 시켜 다른 로봇들을 보내겠습니다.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시스템 온라인.
특급 배달 간다.
이쑤시개를 물고 모든 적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아, 이 지역도 이쑤시개는 어렵겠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연구 완료.
첫 번째 로봇이 출동합니다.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아, 게리만 빼고요.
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가자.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깜짝이야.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메카 군단을 보내야겠어요. 로봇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겁에 질린 것 같으니 달래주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로봇들이 돌아왔습니다. 고생은 많이 했지만 일은 제대로 처리했네요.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게리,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 나한테만 얘기하시거든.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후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녕들 하신가?
예, 예. 건설로봇 준비.
로봇 나가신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laughs> 아유, 왜 그래 게리. 재밌잖아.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놈들이 제 로봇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후속 건물 완성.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이 사태를 저지하면 벨시르님이 아주 기뻐하실 겁니다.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아군을 도우십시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laughs> 정말이라니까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건설로봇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이 조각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처럼 조각난 부품을 수습하기 싫다고요. 제가 말씀드린 벨시르 원시생물을 구출하실 작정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습니다. 좋은 소식이야, 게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로봇들이 테라진을 가져왔어.
건설로봇
뭐 나한테는 좋은 소식이지. 테라진이 넉넉히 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도 이미 사용한 분량을 대체하려면 많은 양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laughs> 벨시르님도 제가 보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대기 중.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벨시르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아, 도와달라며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 같네요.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벨시르 원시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치고 말 겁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차리십시오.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잘 지켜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새 친구들이 환영해주겠네요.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이런, 저 불쌍한 녀석은 우리가 죽인 셈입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안 그런가요? 응.
무인기 소환.
<laughs> 아, 그래도 테라진은 계속 비축되고 있네요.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벨시르 원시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제 테라진을 좀 나눠드릴까 싶군요.
게리, 저 생물이 저러다 죽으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어떨 것 같아?
그냥
아군을 도우십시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저기 제 로봇을 박살내고 있는 것만 빼면 말이죠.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예, 예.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거기는 전투 중입니다. 금지 구역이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적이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당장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급해요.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벨시르 원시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냥 무시할 건가요?
베스트 아군을 도우십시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저글박대아리, 네 형제 자매들이 돌아왔어. 테라진도 가져왔고.
필요합니다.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아시면 엄청 화를 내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에게 화풀이를 하실 거라고요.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적들이 건설 로봇을 도우십시오. 기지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완료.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테라진 제주통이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제가 많이 보고 싶었나 봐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잠시 후면 간헐천이 더 활성화될 겁니다. 마음껏 좋아해도 돼, 게리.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뭔 일이 무슨 일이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
차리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안 그럴지도 모릅니다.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적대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자, 간다.
아군에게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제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판기를 받으라고.
아니요, 이번엔 환각이 아니라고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명령을 아군을 도우십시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laughs> 질투하지 마, 게리. 그냥 게임일 뿐이야. 그래도 가장 좋은 오일은 네 차지라고.
위험에 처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뭐라고요?
좀 서두릅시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왜, 진짜.
후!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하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번 내기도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배시르님. 제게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모았군요. 우리에게 필요한 테라진이죠. 당연히 나눠 써야죠. <laughs> 계속해 주십시오, 친구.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진정하시고.
수신.
진정하시고. 예. 예. 진정하시고.
명령을 주십시오.
예.
이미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저기 이 로봇들이 게리처럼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제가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랍니다. 안전하게 지켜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진정하시고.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좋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테라진 재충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곁에 머무르면서 안전하게 지켜줘야겠죠?
아군을 도우십시오.
뭘 날려버릴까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아군을 도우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그 누구도 내 메카 군단에 맞설 순 없지.